네가 뭔가 캥기니까 말을 하기 싫은 거 아니야.
네가 그러니까 바람을 핀 거야.
그 뒤 바람 맞아서 헤어질 확률 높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전화번호 기록도 지우고.
해봤네, 해봤어.
당해봤지. 갑자기 핸드폰이 물에 빠졌대.
아니요.
아니요, 저는 순수한 사람이어가지고 바람.
말이 많으시네. <laughs> 바로 이렇게 훅 들어온다고?
저는 바람은 없어요.
두 번 있는 것 같아요.
맞은 적이?
아, 오늘 주제 이거지?
어때요?
<laughs>
저는 네, 없습니다. 근데 모르는 거지. 안 들킨 걸 수도 있잖아, 나한테.
크리스마스부터 사귀고 계셨더라고. 나는 분명히 일월 달쯤 헤어졌는데 아! 주제 때려치워!
근데 이걸 나한테 얘기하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응.
들키면 바람이지 뭐.
이건 바람이라고 할 수 없지 않나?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
에? 그게 바람이에요?
그거지. 갑자기 인스타에서 누가 디엠을 보냈어. 근데 갑자기 디엠으로 막 몰래 계속 연락해.
아,
그건 바람이지!
이거는 다른 여자와 계속 컨- 연락을 하는 건데 이제 여자친구가 카톡 보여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걸 디엠이나 페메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카톡은 들키니까 페메나 인스타 디엠으로 한다 그러면은 바람이지.
그럼 이제 어 약간 바람으로 갈랑말랑 하는 봄바람 정도? 살랑살랑.
뭐 왜 그래?
<laughs> 왜요, 왜요?
아, 근데 그거를 일단 페이스북 메시지나 인스타 디엠으로 연락을 한다는 것 자체가 왜 그 에스엔에스 대기업 뒤에 숨어서 바람을 피냐고. 얼마나!
그냥 그렇게 만약에 하면 몰래 하는 거니까 사실.
응. 몰래 하는 건 다 나빠. 몰래 하는 이유가 있거든.
어 약간
지가 찔리기 때문에 몰래 하는 거거든. 화나네, 첫 질문부터.
근데 그거 너무 은밀해가지고 사실
맞아. 알 수가 없어. 그래 조심해야지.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 그치?
그치?
그러면 안 되는데 하나 너 손 왜 자꾸 떠냐? <laughs> 계속 손 아까부터 손톱을 뜯더라고.
<laughs> 아니라고!
내가 얘기할 때마다.
매일 카톡?
미친.
안 되죠. 절대 안 되지.
아!
아 귀야. <laughs> 와, 너가 진짜 귀 아팠겠다, 네.
저 이거 당해봤거든요?
<laughs>
<laughs> 이게 바람의 기준이라면 그 새끼는 바람을 핀 거네?
바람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 바람의 조짐이지.
어, 조짐이지.
매일 카톡?
매일 카톡?
마음이 없어야 그게 가능해?
이건 그냥 헤어져. 헤어져라.
이건 진짜 헤어져. 내용은 별 볼 일 없다고 해도 어 진짜 너무 화날 것 같은데?
그 자체만으로도 기분이.
아, 아 친구면 괜찮아.
안 되지. 아, 근데 저 그거 너무 싫어요. 여자인 친구랑.
아, 그, 그치. 매일 연락하는 건 싫지.
이것도 몰래 해. 몰래 하면 바람이지.
네가 뭔가 캥기니까 말을 하기 싫은 거 아니야.
아, 나 아니야. <laughs> 혼나는 거 같은데. 자꾸 혼나는 거 같은데.
그러니까 사실 다른 이- 페이스북이나 이런 거는 들킬까 봐 이걸로 해- 했다라는 생각을 사실 잘 안 하게 되잖아. 그냥 어떤 년이야?
<laughs>
<laughs> 어떤 년이야? 뭐 이렇게 하는데 이제 카톡은 매일매일 바람을 의심할 것 같아요.
아, 그치.
매일 전화는 이건 바람 아니야? 이거는
남자친구인 나도 매일 전화 안 할 것 같은데 굳이 남사친, 여사친이랑 전화를.
와, 이건 진짜 이건 안 돼요. 뭔 소리야?
아, 매일 전화? 그건 좀.
아니, 연락하는 것도 화가 나는데 무슨 전화야.
아, 이거는 이거는 그냥 바람이야.
아무리 친한 여사친이어도 나는 매일 카톡하고 매일 전화하면 진짜 너무 화가 날 것 같아.
이것도 몰래 하면.
진짜 그놈의 몰래 진짜 다 죽여버릴 거야 진짜로.
아니, 핸드폰을 핸드폰을 만
걔랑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잖아, 전화로 하면.
그래서 전화를 하는 거겠지? 그래서 전화번호 기록도 지우고?
해봤네, 해봤어.
당해봤지.
응?
갑자기 핸드폰이 물에 빠졌대. <laughs>
약간 나는 카톡.
난, 아, 그래?
어, 전화는 오히려 깔끔해. 뭔가 이렇게 계속 하루 종일 그 친구랑 전화통화 붙잡고 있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카톡은 그 소리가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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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울리잖아. 그게 너무
아 진짜 다 싫어.
뭐야.
아 진짜 다 싫어. 카톡이 조금 더. 왜냐면 카톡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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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잖아요.
전화!
전화! 썩을 것들이 어디서 뒤에서 전화질이야.
진짜 무슨 전화야!
전화는 거기 전화하는 상대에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카톡은 뭔가 다른 일을 하면서도 카톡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전화를 매일 한다는 건 이 사람한테 오로지 집중을 한다는 거 아니야?
어떤 기분이고 어, 지금 어떤 상태고 이런 거를 목소리로 들을 수 있는 거잖아. 진짜 너무 화가 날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매일 전화를 왜 하냐고.
뭐 보고 싶나 보지, 친구가.
진짜 어이없어, 진짜.
어깨동무를 왜 해? 각자 걸을 수도 있는데 무슨 술 취했어? 아니잖아요. 다리가 없어, 뭐가 없어. 왜 어깨동무를 하고 가?
오케이, 다리를 어깨에 걸어서 걸어가면 인정. <laughs>
진짜 뻥 안 치고 지금 나온 거 전 남자친구한테 싹 다 있던 행동인 거 알아요, 저? 근데 이게 진짜 화가 나요. 친구니까 뭐 나도 친구랑 어깨 동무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매일 보인다?
죽여버려, 씨.
<laughs> 스킨십은 바람이야.
스킨십은 진짜 아니다. 스킨십은 진짜 아니다.
요, 어, 진짜 이상해.
아니 근데 그건 진짜 이상하다. 이렇게 여기다가 어깨를 걸면.
근데 이렇게 남자가 여자 어깨 이렇게 걸면 약간 위험하지 않아요?
<laughs> 야, 근데 야한 거 아니야.
근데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사실 기분 나쁘지.
기분 나쁘지.
이거는 바, 아, 근데 바람이라고 하긴 바람인가?
바람은 아닐 수 있지만 바람처럼 느껴지고 바람이 될 확률도 큰 못된 인간. 아이고 그만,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빠질 것 같아.
<laughs> 아, 많이 힘들었지?
자, 팔짱은 이게 예민해. 만약 여자가 이렇게 팔짱을 끼면 남자의 시선은 여기 있지만 모든 감각은 여기에 있어.
아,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요! 팔짱은 안 돼. 팔짱 안 됩니다!
아니, 어깨 동무도 바람인데 팔짱.
몇 초? 팔짱 몇 초?
아니, 팔짱을 여기 이렇게까지. 아, 이것도 안 돼!
근데 팔짱이라는 게 뒤에서 보잖아요. 팔짱 낀 거를 진짜 기분 못 같아요. 내가 뭔가 첩이 된 기분? 본처는 저기 있고 내가 첩이 된 기분?
아니 오늘 약간 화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컨텐츠인가? <laughs>
미쳤나 봐.
진짜 미쳤나 봐.
<laughs> 정신이 나갔지.
진짜 손을 꺾어버려 그냥.
<laughs> 야, 아이고 세상에.
너무 싫은데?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나 봤어. 저 봤어요, 저. 저 봤어요.
바람 당했는데? <laughs>
개새끼야! 우리 집에 있는 개새끼는 니, 니처럼 나 그랬다, 이 호로 잡새끼야.
제 앞에 남자친구가 있는데 여자가 막 눈썹 붙었어요. 그래서 떼주면
떼도 내가 떼!
내가 떼줄 거야!
<laughs> 나는 너를 얘 옆에서 뛰어버리고 싶어. 이 싹퉁바가지야. 마음의 평화를 잠깐 찾고. <laughs>
개빡치네.
갈수록 갈수록 태산이네.
잡는 거? 잡았다고?
뭐
머리채가 아니라? 손을 잡았다고요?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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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여자친구가?
왜 잡아?
왜? <laughs>
연인 앞에서 하는 건 진짜 그건 나쁜 의도를 가지고 하는 거고, 연인이 없는데도 손잡고 돌아다니면 진짜 이건 그냥 사귀는 거지.
아니 손 잡는 건 쓰레기지. 이거는 근데
그거는 그냥 바람이야. 그것은.
아니, 그 솔직히 그 전에야 그냥 뭐 할 수 있다고 쳐.
할 수 있다고 쳐요.
손을 잡았다? 오래 잡는다? 이렇게 가만히 있다? 그럼 그건 바람 아니에요?
아 <laughs> 너무 싫다.
하이파이브는?
아, 그게 중요하지. 하이파이브를 하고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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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하이파이브 하고 <laughs> 하이 전후 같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응.
아씨.
여기 있잖아요. 애인 있으면 여기를 계속 금을 긋고 여기를 만지면 안 돼요. <laughs> 여기까지 친구, 여기까지 썸, 여기까지 사귀는 사이.
너 와픽 썸편 다시 보고 와. <laughs> 너 안을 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뽀뽀도 괜찮다고 했던 거야.
아야, 여기 반까지.
영화는 조짐입니다. 그 뒤 바람 맞아서 헤어질 확률 높습니다. 경험담이에요. <laughs>
단둘이 영화를 왜 봐?
아 화나긴 하는데 근데 나는 영화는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어?
그거는 그래서 바람 핀 거야.
뭔 말이야? <laughs> 아 막 던지지 마! 아니에요 진짜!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영화 보는 것까지 바람은 아닌 것 같아.
단둘이 영화인데 좌석에 떨어져 있으면 인정. 뽀로로 이런 거 본다. 그럼 인정.
단둘이 영화는 내가 진짜 인정하는 여사친 한 번쯤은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인이 있는데 그 사람과 보면 되잖아.
아, 예. 진짜 어릴 때부터인 친구가 있으면은 나는 뭐
진짜 어릴 때 있는 친구여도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잖아. <laughs> 그러면 왜 보냐고. 네가 그러니까 바람을 핀 거야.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나는 영화 보러 간다고 하면 그 가라고 할 것 같아. 바람으로 생각 안 할 것 같아.
에휴, 그래서 당한 거예요.
어디서 술 마시느냐가 중요해요.
각자 헤어져.
남사친의 자취방에서 술을 먹는다.
근데 단둘이.
어, 단둘이. 이런 거는 바람이고.
내가 데리러 가는 거 인정하면 오케이.
근데 아 근데 얘가 조금 낯도 많이 가리고 곤란할 것 같아.
지랄마.
진짜 지랄마.
술 먹을 수 있지.
안 되지.
아이 뭐 술 먹으라 해. 뭐.
아, 근데 술이 정말 사람의 판단력을 흐리게 해서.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마음 먹잖아? 그러면은 얘도 마음 먹는 거 그냥 일사천리고 그러면 그 뒷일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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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건데.
그래.
근데 거기서 거짓말 친다.
거기서 이제 거짓말 친다.
그러면 진짜 바람으로 전쟁이야.
<laughs>
어, 왜 가요?
갈 수 있지.
이러면.
둘 다 놀이공원 알바인갑다.
아!
<laughs> 신비한 나라에 오신 것을 이러면서 둘이서 노는 거지.
그런가 보다.
아! 이거 봐라! 이거 바람!
백!
남자친구랑 가세요.
남자친구랑 가세요. 아니면 진- 어, 여자친구랑 가세요.
여자친구랑 가세요.
진짜 왜 가는 거야?
지랄한다 진짜.
놀이공원에서 머리띠를 쓴다 안 쓴다? 쓴다! 그럼 당연히 바람이지. <laughs>
교복까지 입으네. <laughs> 교복 입고 머리띠 딱!
각자 입은 옷 입고 그냥 놀이공원에서 놀이기구나 타.
그럼 그거 아니에요? 이거 봐라, 우리 바람 핀다.
뻘짓거리 하고 있네.
<laughs>
경준이가 한 말 있잖아. 열 시간을 걔랑 같이 데이트를 하는 거잖아.
없던 마음도 생기겠다!
어, 어떤 마음도 생긴다니까?
라고.
추억이란 추억은 다 쌓을 수 있는데 내가 봤을 때 놀이공원이야.
어.
또 있어요? 더 있진 않죠?
<laughs> 자, 어딘데요 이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장소 어디야 이제?
열받아. 모텔까지 나오면 진짜 이제 큰일 난다.
<laughs>
이걸 협상을 하자는 건가?
<laughs> 너 피디님한테 얘기한 거야?
이 협상이 가능한 얘기인가?
<laughs>
그냥 당일치기.
단둘이? 단둘이?
<laughs> 단둘이 여행을 왜 가냐고.
여행을 가려고 준비하는 그 순간부터 바람이다.
여행은 다 안 돼. 다 안 돼.
저는 협상할 수 없어요. 아, 그럼 인스타 라이브로 하던가. 이십사 시간 라이브 방송하면서 여행 가는 거면 인정.
그만해. 아, 그럴?
아침 일찍 바리바리 싸들고 막 약간 여행 간다 그런 기분으로 가는 거면 바람.
여행 가나?
갔다 오면 이제 헤어진 거지 뭐.
아니, 가면서 헤어지는 거지. 나 출발했어. 응, 헤어져. <laughs>
근데 이거는 좀 다른 것 같아.
나랑 헤어질 때쯤 호감을 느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랑 사귀는 동안 뭔가의 그런 게 있었으니까 십오 일 만에 사귀겠지?
그냥 둘 다 약간 마음이 떠난 상태에서 환승을 십오 일 내로 하는 거면은 서로 삶 할 말은 없는데 서로 막 좋아 죽다가 헤어지자고 했어. 옛날부터 어쨌든 이 사람과의 행복했던 그 시간들 중에서도 어쨌든 그 남자와 함께했던 시간이 있으니까 응응응응 그래서 이제 사귀게 되는 거잖아.
나랑 사귄 기간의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사분의 일도 오분의 일도 안 되는 이렇게 많은 다른 여자를 만난다면
<laughs> 뭐 이렇게 점점 줄어들어. 난 그냥 바람이라 생각할래요. 그냥 바람 핀 거야.
일주일 아...
일주일. 아,
이게 칠 일 만에 사귀면 그 전에 한 달 동안 뭔가 있었을 거야. 이 사람이랑 뭔가 영화도 볼 것 같고, 어, 술도 마시고,
<laughs> 팔짱도 끼고 손도 잡고 <laughs> 놀이공원도 가고 머리띠 쓰고 사진 찍고 죽여버린다 진짜로?
뭐가 바람인지 생각났어.
뭔데?
맨날 신경을 쓰던 남사친, 여사친이 일주일 내로 그 사람이 여자친구가 돼 있어. 남자친구가 돼 있어. <gasps>
전 연인의 같이 옆에 있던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야, 이런. 야, 이거 그 얘기잖아. 우리 친구 중에도 있잖아.
아, <laughs> 이거 안 돼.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이건 바람이야.
아.
이건 바람이었어. 바람인데 나한테 헤어지자는 통보를 늦게 한 것뿐이야.
이거는 바람 정도가 아니라 그냥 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막 이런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리고 다음 날이면 어쨌든 그 전부터 연락을 했던 거 아니야.
그러면 걔랑 그런 얘기 했겠네. 내가 오늘 얘한테 헤어지자고 할 거야. 좀만 기다려. 이거.
바로 다음 날 정도면 그 전부터 이미 뭔가 모종의 이야기들이 있었을 거고 감정이 이렇게 팍 터질 만한 것들이 생기니까 끝내고 바로 얘한테 가는 거지.
바람을 당한 사람들에게 위로의 한마디. 태연아, <laughs> 동환아.
너무 아파하지 마세요.
진짜 바람으로 헤어지는 건 정말 아파하지 마세요.
음.
그리고 막 내가 매력이 없어서?
진짜 아파하지 마세요.
이거 절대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냥 못된 사람이에요.
<laughs> 아, 왜 두들겨? 나 한 번도 안 당해봤어. 그렇게 잡고 있지 마시고 새로운 사랑 마음 정리하시고 찾아가세요. 괜히 그 상처가 깊어지면 다음 연애가 엄청 길어지고 연애의 자신감이 점점 줄어들어.
연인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좋아졌다.
그치 그치?
그러면 진짜 그냥 쿨하게 헤어지세요. 난 사실 누군가가 마음이 든다.
그치?
그래서 나는 이제 더 이상 너를 만날 수가 없다. 쿨하게, 쿨하는 건 아니지. 정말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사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잠깐. 고호.
<laughs>
<laughs>
근데 인생은 인과응보예요. 언젠가는 다 자기 자신한테 돌아오고.
그냥 똑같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 그 정도?
야! <laughs> 얼마나 헤어지자! 야!
지셔지겠어.
헤어! 야! 조용히 마! <laughs> 헤어지자고 말을 하고 걔를 만나던가. 왜 헤어지자고 말도 안 하고 걔를 만나냐고. 그 겹쳐있는 기간 동안 나는 혼자 <laughs> 아! 아! 아 진짜 얼마나.
발은, 발은 괜찮아.
<laughs> 오케이, 발깍지 인정. <laughs> 발깍지 끼고 둘이서 이렇게 산책하면 절대 의심 안 할게. <laughs> 야, 둘이 사귄다고 절대 일도 의심 안 할게.